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아침 해가 뜨면 매일 같은 사람들과 또다시 새로운 하루 일을 시작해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힘들었던 하루 많이도 지쳤지만 우리들 모두 다 더 힘차게 사는 거야. 안녕하세요. 감사해요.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
그대 숨에 얼굴을 막고 오늘은 울고 싶어라.
겨울철 문 여닫기. 추워 죽겠어. 못 참아. 문 좀 꽉 닫아야 돼.
응? 예! 오아리! 왜 문을 닫는 거야? 엄마가 떨면서 빨래 널고 있는 거 안 보여?
그치만
문 똑바로 열어놔. 아직 빨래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으니까.
너무해요.
너무하다고? 내가 누구 빨래를 너느라고 이 고생인데 그런 소리가 나와. 다 너희들 빨래잖아. 음, 어, 춥다 추워.
아, 혹시 엄마 혼자만 추위에 떠는 게 싫어서 문을 열어놓은 걸까?
그냥 열고 닫기 귀찮아서 그런 거 아니야?
영실의 힌트. 네모 네모. 이것은 사람의 활력을 생산하는 먹거리. 기원전 사백 년 전의 의학자죠.
응?
어?
어?
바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이것의 효능에 대해 이렇게 극찬했다고 합니다.
응.
놀라운 것은 근대에 와서 이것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는데요.
어. 응.
천구백육십칠 년 이것을 많이 먹는 남미 베네수엘라의 국립영양연구소가 분석한 결과
어?
아이고 허리야.
셀레늄이라는 물질이 함유되어 있다는 보고서를
아유.
어.
내보냈습니다.
음, 역시 다 떨어졌네. 아,
아, 추워. 문 닫아!
그렇지만 가끔 환기를 해야지요. 일산화탄소 중독이라도 되면 큰일이잖아요. 어.
알게 뭐야? 난 좋아.
잠깐만요, 여보. 캄캄하잖아요. 어, 어, 문이 안 열리네. 문을 잠궈버리면 어떡해요, 여보.
아,
열어줘요. 부탁이에요. 좀 열어봐요.
기다리세요.
저...
열어드릴게요. 어, 어, 세상에, 엄마!
추워.
기다리세요. 지금 열어드릴게요. 엄마!
정신 차리세요.
이봐, 당신 괜찮은 거야?
아빠가 문을 잠그셨잖아요.
어? <laughs> 그랬었지?
엄마!
엄마.
베란다는 너무 추워.
에?
문을 열어놓으면 약간은 따뜻하거든. 게다가 식구들을 위해서 석유를 담고 있었어. 아무도 선뜻 안 일어나서 나 혼자 바람이 쌩쌩 부는 베란다로 나간 건데 슬리퍼도 너무 발시려. 베란다의 콘크리트도 차디차. 발밑에서부터 몸이 점점 얼어가는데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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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점.
그래, 알았어. 아주 약간만 열어놓는 거 괜찮겠지?
아, 아, 정말 고마워요, 여보.
<laughs>
아주 약간만이야.
알았어요.
그런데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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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머지는 누가 옮겨 담지?
어, 엄마는 더 이상 못해. 뼛속까지 꽁꽁 얼어버렸어.
참 하는 수 없지. <laughs> 추워. 확실히 문을 열어놓으니까 그래도 조금은 따뜻한 것 같네. 어?
역시 문을 열어놓으니까 좀 춥다.
으, 에이, 처지가 바뀌니까 태도가 확 바뀌는군. 아,
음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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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 문틈으로 스며드는 이 냉기. 어, 나 좀 봐요, 여보.
응?
문 좀 꼭꼭 닫고 다녀요. 추워 죽겠어요.
그게 그렇게 추워?
얼마나 추운데 그래요. 안에 있는 사람도 좀 생각해야지. 문을 활짝 열어놓고 다니면 어떡해.
어?
테디베어 사랑 때문에 늦었어. 벌써 시작했겠다. 아, 자랑은 볼 수 있겠다.
하얀 된장, 빨간 된장, 시골집 된장, 갖가지 된장이 있다네. 멋지. 어, 어. 어디선가 들어오는 냉기 또야?
아, 다녀왔습니다.
아유, 아유, 내가 못 살아. 어쩐지 내가 춥다 했더니만.
네?
문 좀 꼭꼭 닫고 다녀!
네?
음.
뭐 그렇게까지 추워요?
그래, 추워. 게다가 도무지 아까운 줄을 몰라요. 어? 겨울 난방비가 얼마나 나오는 줄 알기나 해? 애써 덮여놓은 공기가 밖으로 다 빠져나가잖아, 정말.
저기 엄마, 말과 행동이 너무 다른 거 아니에요?
내가 언제 그랬다고 그래?
엄마 말이죠. 엄마가 베란다에 있을 때 문을 활짝 열어놓고 안에 있을 땐 조금만 열어놔도 화를 내시잖아요.
어, 음,
응?
음, 음, 아, 내가 그랬던가? 아, 깜빡했다. 아이고, 한창 된장국 끓이는 중이었는데. 가루 된장, 덩어리 된장, 섞어서 된장.
할 말 없으면 꼭 저러신다니까.
이봐! 욕실에 수건이 없어. 이봐! 목욕 수건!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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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, 미안해요, 미안해. 여기요, 수건 꺼내놓는 걸 깜빡했어요.
짜치!
아이 참, 벌써 몇 번째야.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알몸으로 나오시면 어떡해요.
아리, 여탕을 엿보고 싶어.
에휴, 어떨까? 짐작이 안 된다.
글쎄, 과연 어떨까?
남자라면 틀림없이 여탕일 텐데 말이야.
<laughs> 그렇지.
아, 왠지 더 궁금해져서 못 참겠다. 온천이라도 가서 한번 물어볼까?
<laughs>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겠어?
온천욕을 하는 인간의 본능조사 분석. 이런 식으로.
온천? 철현이랑 원중이 둘이서 여행 가려는 건가?
뭐야 너. 맨 처음 얘기를 꺼낸 건 바로 너였잖아.
아우, 잘 안 들려.
그런 걸 어떻게 진지하게 생각하냐?
음.
오아리, 뭐 하는 거냐?
아, 아니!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요.
수상한데.
아? 원중아!
어? 아, 아리야.
뭐 맛있는 거 사는 거야?
아, 잠깐 목캔디 좀 사려고.
뭐야, 초콜릿이면 한 조각 얻어먹으려고 했는데 다 틀렸네.
야, 나 감기 걸렸거든. 목감기라 목이 무지 아프다고.
응.
<laughs> 무슨 반응이 그러냐? 사람이 아프다는데 위로의 말도 못해줘?
아, 미안, 미안. 아파서 어째?
에이, 정말. 아, 음. 저기, 오아리.
왜 불러?
실은 너한테만 살짝 물어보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.
이, 뭐야, 새삼스럽게.
그렇게 정색하지 마. 되게 유치한 질문이니까.
유치한 질문이라고?
진짜 진짜 만약에 목욕탕을 엿볼 기회가 생긴다면 남자들은 십중팔구 여탕을 엿보고 싶을 거거든? 나도 물론 그렇고.
뭐야?
그러니까 내 얘긴 어쩌다 목욕탕을 엿보는 시츄에이션이 전개된다면 남자들은 망설일 것도 없이 여탕을 선택한다는 거지.
그게 뭐?
여자들 경우엔 어떠냐?
에?
역시 여자들도 이왕이면 남탕을 엿보고 싶을까?
어... 너 바보냐! 진짜 유치하다!
그러게, 처음부터 유치한 얘기를 했잖아.
그걸 왜 나한테 묻는 건데? 가서 매점 아줌마한테 슬쩍 물어보시지?
어머나.
뭐 너라면 툭 터놓고 솔직하게 얘기해줄 것 같아서 그랬지.
내가 만만한가 봐.
아, 아니, 그럼 질문을 좀 바꿔서 어, 내가 보기엔 남자의 몸보다는 여자의 몸이 훨씬 더 아름다운데 여자들도 그렇게 생각할까?
음.
너도 알겠지만 남자는 그 외에 다리에 털이 많잖아. 겨드랑이에도 털이 나 있고 몸에서 냄새도 나고 아무리 봐도 여자가 더 아름답지 않냐?
그, 그건 그래.
그치? 그때 여기서 여자는 과연 남탕을 엿보고 싶어 할까 하는 순수한 의문이 생긴다는 거지.
음, 그래. 나도 엿본다면 여탕이 더 나을 것 같아.
어? 뭐야, 역시 그런 거야?
아, 아.
아, 여자도 그렇구나.
그렇잖아. 남탕을 엿봐서 뭐 하겠냐. 안 그래?
맞아.
그치?
그럼.
<laughs>
넌 이런 질문에 빼지도 않고 솔직히 대답해줘서 좋다니까.
어? 뭐라고?
<laughs> 아니야.
근데 왜 뜬금없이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건데? 온천이라도 가려고?
아니, 오늘 철현이랑 얘기를 하는데 어쩌다 얘기가 그쪽으로 흘러갔거든.
으, 그때 철현이가 그런 얘기를 하고 있었구나. 아, 그래서 철현이는 거기에 대해 뭘 했는데?
글쎄 말이야, 갑자기 그 녀석이 여자의 마음을 모르겠어 이러는 거야.
여자는 말이지.
어?
여자는 말이야. 아무리 생각해봐도 모르겠어.
어? 뭘 모르겠는데?
여잔 대체 어떤 마음으로 남자를 좋아하는 걸까? 그 심리를 도무지 모르겠어.
뭐?
아니, 그러니까 솔직히 남자의 알몸은 지저분하잖아. 그런데 여자는 어떻게 그걸 보고도 남자를 좋아할 수 있나 해서. 대체 어째서일까?
<laughs> 글쎄, 걔가 그러는 거야. 철현이 녀석 엄청 진지한 얼굴로 얘기를 하는데 얼마나 웃기는지. <laughs> 근데 일리는 있어. 왜 여자는 결코 아름답다고 할 수 없는 남자를 좋아하는
철현이가 그런 말을 했단 말이야?
모르겠어. 정말 모르겠어. 여자의 마음을 모르겠어. 왜지?
진짜 웃겨! 아니, 아니! 정말 귀여워! 아.
뭐 잘못 먹었냐?
안녕, 아리야.
안녕, 선남아.
웬일이야, 아침부터 실실대고.
어, 어, 내가 방금 실실됐어?
아, 입이 귀에 걸렸더만. 무슨 좋은 일이 있었어?
아니 뭐, 꼭 좋은 일이 있어야 웃나? 아, 맞다, 선남아. 너 만약 목욕탕을 엿본다면 남탕하고 여탕 어느 쪽 볼 거야?
뭐?
어? 어느 쪽?
왜 묻는 건지 모르겠지만 글쎄. 굳이 본다면 남탕을 봐야지.
뭐? 어째서?
왜냐면 여탕이야 뭐.
어?
일부러 엿보지 않아도 언제든 그냥 들어갈 수 있잖아. 하, 이왕이면 평소에 볼 수 없는 것을 보는 게 좋잖아.
어, 그렇구나. 듣고 보니 그런 것 같네. 역시 선남이는 날카로워.
뭐 그런 걸 갖고 칭찬을 하고 그러냐.
선배, 부탁이 있어요.
어? 어? 뭔데?
다음 복식 경기. 저기 테니스부 애들 진짜 예쁘다.
주스 내기 할까?
선남이 의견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지만 역시 난 엿본다면 여탕이 더 좋을 것 같아.
늘지.
<laughs> 그런 거지 뭐.
야, 청소당번 얼렁뚱땅 쓸지 말고 구석구석 깨끗이 청소해.
잔소리하지 마.
원중아.
어?
벌써 집에 가려고?
<laughs> 좀 피곤해서. 아, 그러고 보니 차련아, 그 목욕탕 엿보기 얘기 말이야. 아리는 두말할 것도 없이 남탕보다 여탕을 엿볼 거래.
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원중이 녀석! 그것도 철현이 앞에서!
아, 정말?
<laughs> 지저분한 남탕을 엿봐서 뭐하냐고 하던걸. 그치, 아리야?
그만두지 못해!
그래? 남자나 여자나 생각하는 건 다 마찬가지구나.
뭐 오아리 얘기니까 그다지 참고할 필요는 없어.
뭐, 뭐야 저 녀석. 하필이면 철현이 앞에서 내가 뭐 어쨌다고? 이 나쁜 원숭이 놈아!
아따맘마?
지금 막 들어온 정보에 따르면 아따맘마 다음 이야기는 아따맘마 식구들 천원 집합! 도장이 없어! 아따맘마 식구들 천원 해산! 생각하는 동동! 어머어머, 웬일이니? 옆집 아줌마가 빛나리였대 글쎄.